이야, 또 한 마리. 이야, 진짜 실력 좋으십니다, 어르신. 예. 이야, 장비 대단하십니다. 어우, 예롱님 어떻게, 어쩐 일이십니까, 여기?
아, 여기 산천어 구경 좀 하러 왔습니다.
어우, 산천어요. 뭐 다 얼어가지고 무슨 고기가 있다고, 여길.
글쎄, 근데 오늘은 저 눈이 와가지고 물속이 껌껌할 것 같아요. 미끼 색깔을 좀 잘 골라야 될 것 같은데.
예. 아, 웜 색깔에 무슨 뭐 고르는 비법이 있으십니까?
날이 까마면, 껌껌하면 어두운 계열을 쓰고, 날이 환하면 밝은 계열을 쓰고.
네. 아, 예. 아, 그런 비법이 있으셨군요. 예. 그럼 참고하겠습니다, 저도.
예.
네. 많이 잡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예, 화이팅!
화이팅!
예, 화이팅!
화이팅!
예. 자, 가시지요. 고고. <laughs> 예, 결국은 입장했습니다. 어디로 가실 겁니까, 예롱님? 예? 포인트 선정을 어디로요? 네, 가시죠. 야, 오늘 개장날이라고 조사님들이 엄청 많이 왔습니다. 예. 자, 여기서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야, 오늘 낚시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왔습니다. 와, 아직 다 입장을 안 하셔가지고, 어, 한 삼 년 만에 개장하는 겁니다. 와, 저도 이날을 기다렸습니다. 근데 저는 오늘 카메라만 들고 있어야 됩니다. 이야, 얼음 두께가 아주 뭐 어마어마합니다.
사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와, 어, 늙어서 힘들다고요?
아, 내가 더 힘들어.
에이, 참, 벌써 그렇게 힘이 들면 어떻게 하십니까? 자, 자, 와, 얼음 두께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아,
아, 대충 퍼내시고 빨리 잡으시지요, 예롱님. 예? 자, 첫 캐스팅은 뭡니까?
스푼입니다, 은색.
은색 스푼이요. 예, 첫 캐스팅. 이야, 얼음 두께가 장난 아닙니다, 진짜. 제가 좀 서비스 좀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촬영을 위해서. 벌써 입질합니까?
없어.
고기가 없어요?
응.
다 어디로 갔대요? 고기들이 아직 자고 있나요?
응, 없어, 지금.
아, 아직 안 일어나서인가 본데.
안 보이네.
아, 깜깜해서 안 보여서 못 잡습니까?
고기가 다니질 않는 것 같아.
그래도 메탈이 갑입니다, 메탈.
야, 벌써 네 마리째입니다. 네 마리째. <laughs> 달인이십니다, 달인. 야야, 너 산천어 좀 가만히 좀 있어봐. 촬영 좀 하게. 응. 야, 어우, 또 잡으셨습니다. 우와, 다섯 마리째. 야, 역시 메탈이 갑입니다, 메탈. 이야, 또 잡았다, 또 잡았다. 야. 예, 지금 현재 메탈에 잘 나오고 있습니다, 메탈. 여기 산천어 축제 와가지고 어, 달인 어르신을 만났습니다. 이야, 잡았다, 잡았어. 우와, 우와. <laughs> 야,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저 여기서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야, 오늘 낚시하러 엄청 많이 오셨네. 예. 이렇게 눈이 왔는데도 어제 밤에 눈이 아주 펑펑 왔습니다. 산천어 축제장에. 야, 아주 설경이 기가 막힙니다. 네. 어휴, 어지러워. 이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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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크다. 야, 아, 여기도 빨간색에 등이 파란 메탈을 쓰시는구나. 야, 예롱님, 아직도 소식이 없습니까?
그냥 보고 잡고 있어요.
아, 지금 잡으셨습니까, 좀?
한 마리, 그리고 한 마리 지금 방생 너무 작아서.
아, 너무 작아서요. 예, 어디 한번 보겠습니다. 짜자잔, 짜잔, 짠, 짠. 아, 산천어 예쁘다, 진짜. 예롱님이 잡으신 겁니다, 예롱님. 하하. 요거 회 떠서 있다가 한 잔.
한 잔?
네.
음, 술도 잘 먹어.
아, 예.
<laughs>
<laughs> 보겠습니다, 속을. 예, 속이 보입니까?
네, 보여요.
예, 잘 보여요? 예, 카메라로 보고 잡으시죠.
음.
아, 저 액션이 보이네. 예, 예, 예.
지금은 잔잔한 액션보다는 좀 큰 액션의 애들이 오긴 하는 것 같은데 스푼은 못 물더라고.
네. 아. 아.
그래서 좀 웜으로 바꿨는데 목표니까 열 마리 목표니까 <laughs> 찬찬히 나와도 돼요.
예, 여기 보고 말씀하시죠. 예. 네. 예, 알겠습니다.
하루 종일 열 마리만 나오면 돼.
근데 이게, 이렇게 해서 촬영을 언제 다 합니까, 이거? 다른 데가 좀 촬영 좀 하고 올까요?
다른 데 가서 열심히 촬영하고 오세요.
예.
<laughs> 저 건너편도 엄청 잡아놨네.
예, 그럼 많이 잡아 놓으십시오. 예. 예. 그러면, 예, 이따, 이따 한번 오겠습니다, 그러면.
상류인가 본데, 상류? 하류가 아니라. 네.
어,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요, 예.
물었어요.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우와! <laughs> 야, 야, 또 한 마리. 야, 세 마리째 하셨습니다. 세 마리. 야, 예. 산천어는 역시 메탈이 갑입니다. 예, 예.
찍어도 돼요.
<laughs> 찍어도 됩니까, 얼굴이요?
네,
네, <laughs> 예, 아, 저기, 외상값 받으러 오시면 어떻게 하시려고?
네, 괜찮습니다.
예, 예. <laughs> 포장마차에서 외상값 받으러 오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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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괜찮습니까? 예, 예.
반갑습니다. 저기 형님도 좀 찍어드려요. 저, 저, 나왔어, 나왔어. 저쪽에 나왔어.
잡으셨습니까? 예.
막 나와.
예. 어우, 대물입니까, 대물? 우와. 우와. 이야. 우와. 야, 많이 잡으셨습니다. 야, 이번, 여기는 메탈이 파란색이네요. 야. 야, 이거 이따가 저 한 마리 주실 수 있어요?
네, 네.
아, 이거 한 마리 얻어다 먹어야 되겠습니다. 낚시하기는 귀찮고. 오늘 어디서 오셨습니까?
어, 포천에서 왔습니다.
아, 포천에서. 예. 아우, 이 눈이 오는데 어떻게 그래도 오셨네요.
아, 길 싹 쳐졌어요.
아, 그렇구나.
그냥 깨끗하게 쳐졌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와.
간혹 가다 왔는데 아주 그냥 깨끗하게 잘 쳐졌어요.
<laughs> 화천군에서 눈은 잘 치웁니다, 아주. 네. 우와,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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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야, 이야, 이거 진짜 크네, 이거. 야, 우와.
어, 바로 받았어.
뭘로 잡으셨습니까?
이걸로요.
아, 이거 메탈로 잡으셨구나. 예. <laughs> 많이 잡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아, 예롱님 뭐해? 예? 예롱님. 예롱님 외로워. 어디 고기가 있나 없나 봅시다. 어디 있어요?
음, 없어.
고기가 있기는? 아, 이 산천어는 메탈이 갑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메탈.
여기 한두 마리씩 다지.
예.
자리를 완전히 잘못 잡았는데.
예. 좀 이따 다시 한번 오겠습니다. 예. 자, 어, 예, 예. 우와. 히트, 히트, 히트.
손맛 보면서 잡아야 돼요.
네, 예. 손맛 보면서 천천히.
보면서.
예.
아, 지대로 물어네, 지대로.
우와, 남담도, 야, 우와.
지대로 물었어.
야.
지대로. 야.
<laughs> 근데 좀 작아요. <laughs> 예, 작아요.
좀 작네.
예. 어떻게 된 거예요, 예롱님?
몇 마리 잡았어요.
몇 마리 잡으셨어?
네 마리인가?
어우, 언제 그렇게 잡으셨어? 나 없을, 없는 사이에?
네 마리 잡았네.
어디 또 중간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우와, 잡아놓으셨네, 예롱님도. 이야. 뭘로 잡으셨습니까?
스푼이요.
스푼이요?
네.
예, 아우.
아이고, 또 왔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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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겠다.
네. 예.
얘는 물겠다, 물겠다. 오케이. 열받았다. 안 오나?
돋보기를 쓰고 와서 봐야 되나?
어, 어, 왔다, 왔어, 왔어.
왔는데.
야, 왔다. 어, 또 한 마리. 우와.
어, 요건, 요건, 요건 다시 오겠는데.
우와, 또 한 마리. 야. 오, 또 한 마리. 막 지나다닙니다, 얘네들. 교통신호 좀 해보시죠, 교통신호.
아니, 지나만 가요.
그 빨간불을 딱 켜야 됩니다. 서서 먹게. 예. 자, 빨간불. 네.
아이고.
<laughs>
이런 걸 못 보네. 또 어디 갔냐? <laughs>
어우, 산천어 많이 돌아다니네.
얘지.
우와, <laughs> 우와, 잡았습니다. 이야. 아이, 그래도요. 어우, 야. 야. 멋지다. 예. 와. 우리 예롱님은 또 어디로 가셨나? 낚싯대는 이렇게 두시고. 어디? 예롱님 중간 점검 하겠습니다. 이야. 예, 그래도 몇 마리 잡아 놓으셨네. 예. 야, 이건 산천어 엄청 크네, 이거는.
아니, 제가 잡은 거 아니에요.
예, 어우. 이야, 엄청 크네, 이거. 이거 횟들만 하겠습니다, 이거는요. 야, 여기 군밤도 있고. <laughs> 군밤입니다, 군밤. 야, 맛있겠다. 예, 여기는 산천어 구이터입니다, 구이터. 예. 어, 산천어 잡으셔서, 어, 여기서 구워서 드시면 맛있습니다, 산천어 구이. 예, 여기는 산천어 루어터입니다, 루어터. 예, 올해는 좀, 어, 하는 방식이 많이 바뀌었네요. 예. 안전을 위해서, 어, 앞에 바가 있습니다, 바. 그래서, 어, 산천어 랜딩하기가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예. 어, 맞은편 이쪽 건너편은, 어, 사람이 안 계시네. 한쪽만 운영하시는가 봅니다. 예. 여기 루어터입니다, 루어터. 얼고미입니다, 얼고미. 욕심쟁이 얼고미. 한 마리 손에 들고, 어, 낚싯대에 또 한 마리 걸고. 야.